안녕하세요. 매일 사는 여자 가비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다이슨 에어랩 리뷰를 하려고 지금 머리를 감아서 지금 축축한 거 보이시나요? 좀 말랐죠? 저는 좀 시간을 좀 줄이려고 항상 씻고 화장까지 다 하고 나서 머리를 말리고 이제 스타일링을 하거든요. 이렇게 세트로 가죽 케이스에 담겨서 있고요. 가죽 케이스 열어보면 또 가죽으로 덮개가 하나 있어요. 이 덮개를 열면 이렇게 전체 구성이 들어있습니다. 그 중에 이거는 드라이기 본체, 이걸로 머리를 말려줍니다. 머리를 말려주고 저는 이걸로 머리를 빗어줘요. 아까 머리 말리는 걸로 두피를 말렸다면 이거는 머리를 빗어내면서 엉킨 걸 풀어내면서 머리카락을 말립니다. 머리카락을 말린 후에는 이걸로 머리 뽕을 띄우면서 머리를 펴주고요. 돼지털 같은 거 좀 정리를 해줄 수 있고요. 단정하게. 그 다음에 이제 배럴. 이 배럴 두꺼운 걸로 스타일링을 해주는데요. 이 스타일링을 해줄 때는 얇은 배럴은 솔직히 머리가 짧을 때도 좀 별로였고 머리가 길었을 때도 좀 별로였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두꺼운 배럴로 머리 스타일링을 해줍니다. 저는요, 이거를 지금 거의 일 년 가까이 쓰고 있어요. 저는 워낙에 똥손이다 보니까 이 육십만 원이라는 고가의 고데기를 사도 되나 안 되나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러고 나서 실제로 주위 사람들이 쓰는 거를 보고 이제 구매를 했는데요. 저는 진짜 똥손뿐만이 아니라 귀차니즘이 말도 못하게 심해요. 그냥 제 친구들은 다 알 정도로 귀차니즘의 대마왕이거든요. 근데 귀차니즘 플러스 이 똥을 가지고 머리를 예쁘게 할 수 있을지 고민을 많이 했는데 여러분 사세요. 똥손들은 꼭 사셔야 합니다. 일단은요, 저는 이 에어랩을 사고 난 이후로는요, 드라이기를 전혀 사용하지 않아요. 이 긴 머리도 이 에어랩으로 충분합니다. 일단 이걸로 그냥 말려줄게요. 이 뒤쪽을 보시면요, 자물쇠 모양이 있어요. 이거는 무엇이냐? 이게 종류가 굉장히 많잖아요? 눌러서 빼고 낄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앞에 보시면 복잡하게 생겼지만 굉장히 간단해요. 이거는 켜고 끄고 맨 위로 올리면 냉방까지 된다. 여기는 바람의 세기가 약중강, 여기는 바람의 온도가 냉방, 따뜻함, 뜨거움, 이렇게 간단하게 설정을 하면 되고요. 스타일링 하기 전까지는 무조건 따뜻한 바람, 그리고 이거는 움직이지 않아요. 무조건 세게만 사용합니다. 자, 그럼 머리 말려보도록 할게요. 아, 일단 저는요, 여러분 머리카락이 엄청 얇고요. 반곱슬이에요. 이 돼지털도 되게 많고요. 그리고 염색도 안 했고 어떤 파마도 되어 있지 않은 머리예요, 현재. 그러니까 총체적 난국이라는 소리죠. 일단 두피 위주로 말려주시고요. 항상 반대로 뒤집어서 말려야 풍성해진다고 하더라고요. 자, 이 정도 말렸으면요, 두피는 어느 정도 다 말랐고요. 머리 끝은 안 말랐는데요. 일단은 머리를 반을 갈라요. 머리를 말리면서 스타일링도 같이 하는 거예요. 저처럼 머릿결이 굉장히 얇으신 분들은 이걸 사용하세요. 이걸 사용해서 머리를 빗어줄 거예요. 마찬가지로 따뜻한 바람에 가장 세게 틀어줍니다.
자, 이 정도 했으면요, 머리가 팔십 퍼센트 정도 말랐거든요. 여기가 이제 좀 축축한 정도? 자, 그리고 보시면요, 금손이랑 일반 손들은 이 빗으로 머리 뽕을 이렇게 띄운대요. 솔직히 저는 그거 안 돼요. 한번 해볼게요. 네, 안 됩니다. 아, 좀 되긴 했나? 근데 좀 뭔가 여기만 이렇게 됐죠? 제가 여기까지 했더니 저희 언니가 다이슨 리뷰 하지 말라 그랬어요. 너같이 똥손이 하면은 아무도 안 보고 아무도 안 산다. 그런데 제 생각은 달라요. 금손들은 사실 이거 살 필요 없어. 금손들은 그냥 그분들은 일반 고데기, 판고데기, 본고데기 이런 걸로 하시면 됩니다. 근데 똥손들은 이 영상을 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 똥손들은 똥손이 하는 걸 봐야 돼. 금손들이 하는 걸 아무리 따라해봤자 소용이 없어. 자, 이걸로 저는 뽕을 띄우고 머릿결을 정리를 해요. 저는 보시면 진짜 이렇게 반곱슬 심각하고 여기 돼지털 되게 많거든요? 그거를 이걸로 정리를 해요. 저희 언니가 하는 말이 있어요. 이걸 써가지고 뽕을 띄우고 이걸 할 거면 굳이 이걸 왜 사? 그냥 드라이기로 이 빗 해가지고 하면 되지라고 하는데 아니야. 이거는 다이슨 에어랩으로 전부 다 끝나버리잖아. 내가 다른 걸 할 필요가 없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걸로 해야 됩니다. 하나로 다 끝난다는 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이제부터 가장 뜨거운 바람으로 스타일링을 해줄 것입니다. 일단 저는 여기 앞머리는 이렇게 요만큼 있죠? 요만큼을 잡아서 앞쪽으로 빼줄 거예요. 뽕을 띄우니까 위로 앞으로 해줄 거예요. 보셨어요? 제가 하는 거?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해서 당겼죠? 당길 때 여기가 좀 지지가 돼야 돼. 이쪽 손이 여기를 약간 당겨줘야 돼. 그래야 이거를 빳빳하게 필 수가 있어. 이해하셨어요? 나머지도 다 그런 식으로 해줄 거예요. 요만큼을 이렇게 해서 여기 부분.
자, 이 정도 하면 더워요. 더워서 죽습니다. 자, 이 정도 했으면 거의 완성이에요. 저는 데일리로는. 끝에만 좀 뻗치지만 않게 나가거든요. 이걸로 C컬 저 못 만들고요. 이것도 C컬은 여전히 못 만들어요. 자, 이 정도 했으면 이제 바로 두구두구두구 이걸로 스타일링을 해줍니다. 저는요, 바깥으로 말아요, 다. 이제 또 반으로 또 갈라줘요, 머리를. 그런 다음에 말아주는데요. 저같이 이만큼 길었다 하면은 머리를 다른 사람 하시는 것처럼 에어랩으로 끝까지 말아도 돼. 근데 애매하게 기신 분들 있죠. 한 요 정도 기신 분들. 그분들은요, 끝까지 말면 머리 무게가 없기 때문에 안 쳐져요. 그래서 좀 촌스러워질 수 있어. 그러니까 그분들은 요 정도, 딱 요만큼까지만 말아야 돼요. 끝에만. 왜냐면 그게 같은 결과가 나와. 긴 머리가 여기까지 마는 거랑 조금 긴 머리가 여기까지 마는 거랑 같은 결과물이 나온다는 말이야. 바깥으로 마는 거는 개취예요. 내가 안으로 마는 게 더 이쁘다 하면 안으로 마시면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바깥으로 마는 거를 추천을 해드립니다. 똑같이 가장 뜨겁고 가장 세게 틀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요만큼 조금씩만 잡아서 할게요. 특히나 긴 머리들은 말아 들어가면 양이 너무 많아지기 때문에. 자, 그리고 우리 좀 이렇게 실수하시는 분들 있어요. 처음부터 여기 끝에 잡고 말면 어디가 말리겠어요. 내가 말아줘야 되잖아. 그러지 말고 머리카락 중간을 잡고 이거를 휘날리게 잡아줘야 돼. 그러고 여기에 대줘야 지가 알아서 말려 들어가는 거예요. 말려 들어갈 공간 없이 이러고 있으면 어떻게 말려 들어가. 얘가 힘이 그렇게 센 것도 아니고. 그 볼 때마다 답답해 죽겠어요. 여기를 잡고 공간을 줘야 얘가 알아서 휘영청거리면서 말려 들어간다. 해볼게요. 이렇게 하고 꺼. 그리고 여기 공간 있죠? 이 공간으로 이렇게 잡는 거야. 사실 이걸 하면서 중간에 할 수 있도록 나중에는 스킬이 돼요. 자, 그리고 사람들은 식혀주잖아요. 저는 안 식혀줘요. 왜냐? 귀찮아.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 두 배예요. 방금 저 준비한 거 보셨어요?
자, 머리가 지금 현재는 그지 같을 수 있어요. 근데 이때 만지고 싶지만 그냥 두셔야 돼요. 왜냐면 나는 뜨거운 채로 뒀기 때문에 이게 식으면서 굳을 필요가 있어. 그러면 이거를 그냥 그대로 냅두고 반대쪽 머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 배럴을 빼실 때는요, 요 꼭지를 붙잡고 빼주셔야 안 뜨겁습니다. 이 몸통 이렇게 잡으면 손 뒤어요. 반대쪽 해줄게요. 저 아까 이렇게 보셨어요? 이쪽을 하고 이렇게 돌리는 동안에 공간이 생기잖아요. 그 공간에서 이거를 하고 있는 거야. 근데 이거는 알려줘봤자 어차피 본인의 스타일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어떻게든 될 거야. 그러니까 해보다 보면 이거는 요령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예쁜 C컬 만드시고 싶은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은 어디서 멈추면 되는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C컬 저거 롤빗이랑 이런 걸로 못 만들거든요. 이 똥손들은 이 배럴로 C컬을 만들 수 있어요. 제가 이렇게 표시를 해드릴 테니까 거기까지가 딱 C컬 만드는 부분이라는 거 알고 계세요. 하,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었습니다. 보통 저는 이렇게 좀 놔두고 옷을 입어요. 오늘은 이제 제가 영상을 찍느라고 옷을 미리 입었지만 평소에는 목욕 가운 입은 상태에서 화장을 다 하고 머리를 말리고 세팅을 한 다음에 그러고 이제 옷을 입습니다. 옷을 입고 나서 그동안 머리가 식잖아요. 그러고 나서 손으로 빗어주면 굉장히 자연스럽게 컬이 나와요. 이게 기본 구성에 들어있는 배럴이거든요. 근데 이게 두 배로 긴 배럴이 이번에 신상품으로 나왔대요. 그래서 그거를 하시면 저처럼 이렇게 머리가 기신 분들도 한 번에 많은 양을 말 수 있고요. 특히나 숱이 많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평소엔 조금 더 있거든요. 근데 대충 한번 된 것 같으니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대충 저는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주거든요. 이게 시간이 지나면 조금 더 풀려요. 그래서 더 자연스럽게 되거든요. 자, 이렇게 제가 머리 스타일링을 하는 것을 보여드렸는데요. 보통은요, 스타일링을 하는 것까지 딱 십오 분 정도가 걸립니다. 근데 제가 진짜 똥손이라고 했잖아요, 여러분. 그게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고요. 여러 유튜버들을 많이 찾아봤어요. 머리를 저는 진짜 항상 그지같이 하고 다녀가지고 좀 어떻게 해결을 좀 하려고 일반 고데기, 판고데기, 봉고데기, 누르고 있으면 자동으로 말려 들어가는 컬 만드는 고데기 등등을 여러 개를 찾아보고 샀어요. 많이 샀어요. 근데 이제 그거의 가장 큰 문제점들은 무엇이냐? 일단 고데기들은요, 머리를 전부 다 바싹 말리고 스타일링을 해야 돼요. 그런데 저처럼 이제 귀차니즘들 아니면 직장을 다녀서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거든요. 이게 매일 아침마다 예쁜 머리를 하고 싶어. 이렇게 긴 머리들은 머리 말리는 데만 십 분, 십오 분이 걸리잖아요. 그런데 그걸 말리고 스타일링까지 하고 나간다? 그럼 머리에만 삼십 분 정도를 투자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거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럼 미용실 가서 파마를 하면 되지 않느냐라고 하시는데 정말 이거는 똥손들은 무조건 공감하실 거예요.
똥손들은요, 파마를 해도 그 파마를 그대로 유지를 할 수가 없어요. 저도 뭐 파마를 안 해봤겠어요? 미용실에서 알려준 대로 돌려가면서 말려라 하는데 그 시간도 진짜 오래 걸리고요. 그렇게 한다고 해서 그 미용실 선생님들이 해주는 것처럼 나올 것 같아요? 절대 안 나와요. 그래서 저는 요즘에 미용실을 안 간 지가 일 년이 넘었습니다. 물론 그래서 드라이를 안 하면 처참해요. 처참합니다. 하지만 미용실을 가는 것보다 훨씬 더 쉽고 빠르게 해결을 할 수 있다. 그게 정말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이 똥손들이 왜 이거를 사는데 망설이느냐? 비싼 가격 때문이죠. 내가 아무리 똥손이어도 이것저것 시도를 해보고 싶어 하면은 이게 뭐 한 이삼만 원짜리면 그래도 도전은 해볼 수 있겠는데 육십만 원이라는 가격이 엄청나게 부담되는 가격이기 때문에 대부분 시도를 안 하시겠죠? 그런데 솔직히 긴 머리들 가서 파마하시면 얼마 나오세요? 삼사십만 원 나오지 않으세요? 그러면 두 번 안 가면 이득인 거야. <laughs> 저는 미용실 두 번 갈 가격으로 차라리 다이슨을 사보자 해가지고 샀는데 정말 대만족입니다. 아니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 다이슨이 단점이 없느냐? 그건 절대 아니거든요? 단점은 물론 있어요. 진짜 더워요. 심각하게 더워요. 이 영상을 찍으려고 땀을 뻘뻘 흘리면 안 되니까 이제 씻을 때부터 에어컨을 빵빵하게 틀어두고 씻고 나와서 이걸 한 거예요. 에어컨 때문에 시원한 상태인 거지. 그런데도 불구하고 너무 더워서 땀이 삐질삐질 납니다. 이건 한겨울에도 마찬가지예요. 한겨울에도 더워서 땀이 삐질삐질 나요. 이게 최대의 단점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단점은 이 다이슨 에어랩을 사서 머리를 이런 방에서 스타일링을 하다 보니까 온 사방천지가 머리카락입니다. 제가 봐도 징그러울 정도로 머리카락이 막 온 사방천지에 있어요. 단점은 딱 두 개네요. 더운 거랑 머리카락이 사방팔방 천지다. 아 그리고 이거는 진짜 꼭 이야기해드리고 싶었던 게 있어요. 다이슨 에어랩 리뷰를 유튜브에 많이들 찾아보셨죠? 대체적으로 많이들 하시는 말씀 중에 하나가 있어요. 한정적인 스타일링으로 매번 같은 컬만 구사가 된다. 다양한 스타일링이 불가능하다라는 점을 최대 단점으로 꼽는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그거는요, 똥손들한테는 절대 단점이 될 수 없거든요. 한결같은 스타일링? 완전 감사하죠. 나는 삼십 년을 넘게 살아오면서 한결같은 스타일링을 내본 적이 없는데 이 다이슨 에어랩은 금손들이 단점으로 얘기를 하는 한결같은 스타일링을 정말 내줘요. 정말 똑같은 컬이 나옵니다. 이거는 똥손들한테는 유레카예요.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다이슨 리뷰를 마쳤는데요. 괜찮게 보셨나요? 그러면 좋아요와 구독 제발 꼭 부탁드립니다. 안녕!